아, 내용이나 역대기 상하 내용은 거의 대동소이해요. 같은 내용이에요. 다시 재방송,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떤 일이 있었던가. 이제는 더 깊이, 더 옛날로 돌아가서 이제는 하나님을 다 잊어버리고 살 수도 있는 그 자녀들을 위해서, 후세들을 위해서 도대체 너희는 누구인가? 너희 백성은 어디에서 나왔는가? 하나님께서 너희들 가운데 어떻게 역사하셨는가? 또한 너희는 어떻게 그 하나님의 은혜를 버려버리고 하나님을 떠나서 이렇게 참혹하게 멸망을 당하게 되었던가? 너희가 왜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 칠십 년을 살다가 너희가 그곳에 태어나서 다시 이제는 너의 고향 땅 너희 아버지가